안녕하세요. 민경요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무장아찌를 준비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는 재료는 초간단 단 세 가지만 있으면 되거든요. 무와 설탕과 간장, 이거로 해서 끓이지 않고 꼬들꼬들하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장아찌를 준비해 드릴게요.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까지 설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무가 제가 2kg짜리 두 개를 준비했어요. 그러면 설탕은 반만 준비하시면 돼요. 무가 4kg니까 설탕 2kg, 그 다음에 간장도 2리터, 이 정도만 있으면 되거든요. 그러면 무를 한번 잘라 볼게요. 무는 각자 취향에 따라 자르시면 돼요. 저는 이 장아찌에서 김밥도 같이 싸려고 이렇게 이제 좀 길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또 굵기에 따라서 숙성 정도가 달라지거든요. 이렇게 하시면 48시간 있다가 한번 뒤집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그냥 이 상태로 절이셔도 되고, 단무지 크기처럼 이렇게 잘라서 하셔도 되거든요. 이렇게 잘라서 하면 하루만 있으시면 돼요. 근데 저는 그냥 이렇게 자른 상태에서 그냥 할게요. 이거 정말 간단해요. 간단하고 또 우리가 입맛 없을 때 밥에 물 말아서 이것만 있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준비해 드릴게요. 이렇게 무를 다 자르셨으면 설탕으로 덮어주세요. 설탕으로 이렇게 또 이렇게 넣고 사이가 안 뜨게끔 촘촘히 넣어서, 무는 껍질을 안 벗기고 깨끗이 솔로 문질러서 닦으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설탕을 충분히 다 이렇게 부어 주셔야지 돼요. 그래서 준비한 설탕 2kg를 이렇게 다 부어주세요. 부어주시고 이제 여기에다가 누름목으로 꼭 눌러서 이렇게 해서 덮어서 실온에다가 48시간 놔두셔야지 돼요. 무장아찌를 이제 설탕을 부어 놓은 지 48시간 이틀 됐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잘 절어졌어요. 이렇게 꺾이지 않을 정도로. 그러면 이제 무는 건지고, 무는 건져서 또 이제 간장을 부어 놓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국물은, 무청 국물은 병에다가 보관하셔가지고 이제 음식할 때 쓰시면 돼요. 단 거 넣으실 때 그렇게 한번 이제 준비하시고, 요거를 이제 물을 또 간장을 부어 놔야 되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병에다가 담아서 냉장 보관하셔가지고 음식하실 때 쓰시면 돼요. 이렇게 무 절이셨던 거를 건지셨으면 조금 이제 두꺼운 거를 밑에다 놓으세요. 얇은 거는 이제 먼저 먹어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담으셨으면 간장은 여기에 잠길 정도로만 부으시면 돼요. 그냥 진간장.
이렇게 해서 또 누름목으로 이렇게 눌러 놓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또 48시간을 두셨다가 이제 물을 건져서 냉장 보관해서 드시면 되고, 이 간장은 끓여 놓으셨다가 양념장으로 또 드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무장아찌가 완성이 됐거든요. 이렇게 무장아찌는 이렇게 구부려 봐서 이렇게 쪼글쪼글 이렇게 색깔도 잘 들고, 그래서 설탕에 이틀 48시간, 또 간장에 48시간 이렇게 해서 무장아찌가 완성됐습니다. 이러면 무장아찌는 따로 이렇게 이제 통에다 담으세요. 담으시고 이 간장은 한번 끓여 가지고 맛간장으로 쓰시면 되고요. 지난번에 이렇게 넣었던 무청은 그냥 약 반찬 하실 때 이렇게 단 거 필요할 때 그때 넣어서 쓰시면 돼요. 그리고 또 기관지 안 좋으신 분들은 배랑 같이 배를 갈아서 무청이랑 같이 끓여서 드셔도 좋아요. 이렇게 해서 여기 담갔던 간장은 맛간장으로 이용하세요. 이렇게 무장아찌를 상하지 않고 오래 드시려면 위에다가 올리고당이나 물엿을 이렇게 뿌려 놓으세요. 이렇게 이 정도로 뿌려 놓으시고, 그 다음에는 이제 이렇게 비닐 팩으로 해서 이렇게 덮으세요. 덮으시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김치 냉장고에 보관해서 드시면 1년 이상을 드셔도 상하지 않고 그대로 있어요. 이렇게 해서 제가 무장아찌를 담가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건지신 거는 냉장 보관해서 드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간장은 끓여서 우리 반찬 해 먹을 때 맛간장으로 쓰시면 되고, 또 이렇게 무청, 물을 설탕에 절였을 때 나온 이 물은 또 이것도 단 거 매실청처럼 그렇게 이용하셔도 돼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렇게 무장아찌를 준비해 드렸습니다. 오늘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